랑랑님 안녕하세요. 아침부터 여기는 <laughs> 어딘가요?
여기 이제 명덕 e편한세상 공사 현장에 나와 있고요. 최근 입주자 모집 공고가 나왔기 때문에 한번 현장 보면서 설명을 좀 드리려고 하고 있습니다.
요즘 엄청 뜨겁다는 소문을 들었는데 명덕 이편한은 어떤 곳인가요?
남구 대장 아파트이고요. 워낙에 분양 자체가 많이 없었던 시기이기도 하고 또 상징성 있는 이런 아파트가 나온다는 게 오랜만이기 때문에 뭐 많은 사람들이 또 관심을 가지고 있는 것 같습니다. 최근에 뉴스 기사를 봤었을 때는 뭐 15,000명 이상이 주말 동안 뭐 다녀왔다 이런 표현을 듣기도 했었고요. 그래서 저 역시도 이제 뭐 최근에 조합장님과 만나가지고 인터뷰도 했지만은 생각보다 이 분양가가 좀 저렴하게 나왔어요. 그래서 더더욱 그 열기를 좀 더해가고 있다 이런 생각이 들기도 합니다.
분양가 얘기해 주셨는데 적정한 가격인가요?
제 생각보다는 조금 싸게 나오기도 했다. 지금 이제 84 타입 기준으로 분양가가 뭐 한 6억 중반에서 혹은 6억 7천 뭐 요 정도 수준 아니거든요. 뭐 층수에 따라서 조금 달라지는 겁니다. 그러면 사실 뭐 수성구 같은 곳을 봤었을 때 이 직전에 또 인기가 많았던 게 범어아이파크였잖아요. 내가 받을 수 있는 가격을 좀 다 받으려고 하는 경향들이 분양가에서 다 드러났었단 말이죠. 그리고 제가 생각했을 때는 이 명덕 이편한도 그래도 한 7자 이상을 볼 수 있는 아파트가 아닐까 이렇게 판단을 했었는데 그래도 6억 중반 정도에서 가격이 나왔습니다. 그래서 조금은 소비자들이 선택했을 때 합리적인 수준으로 나온 게 아닐까라는 생각이 들어서 제가 봤을 때는 꽤 결과가 좋지 않을까 그런 생각을 해보기도 합니다.
그럼 지금 이 가격대랑 비교할 수 있는 아파트가 있나요?
지금 한 6억 중반에서 후반 정도 사이에서 나오고 있잖아요. 이것보다 조금 더 높은 곳에 있는 게 청라 언덕역이에요. 뭐 남산 롯데캐슬 센트럴스카이는 이미 좀 많이 올라가 있고, 그 옆에 있는 청라 힐스자이도 사실 7억 초반 정도면은 우리가 지금 당장은 매물을 확인해 볼 수 있거든요. 그러면 요게 지금 그 정도를 좀 따라가고 있는 입장이다 라고 판단을 해볼 수 있겠고요. 또 같은 3호선 라인 안에서 찾아보자면 수성구 정도가 있을 것 같은데, 저 멀리 더샵 수성 라크에르 지산동에 있는 게 그것도 딱 요 정도 가격 수준입니다. 6억 후반 정도거든요. 그래서 요런 것들이랑 좀 먼저 매칭이 되는 상황이고요. 뭐 어느 지역이 무조건 더 좋다 아니다 이런 걸 떠나가지고 사실 또 생활 반경 이런 것까지 생각해 보면은 지금 요런 것들과 좀 엇비슷하게 가고 있는 게 아닐까라는 생각이 듭니다. 그리고 요것보다 이제 한 단계 좀 가격이 낮은 수준이라고 보여지는 게 아까 말씀드린 청라언덕역 바로 옆에 이제 남산자이 하늘채라는 게 있잖아요. 그게 한 6억 중반 정도이고, 뭐 view가 아주 좋은 것들은 그 이상도 받아나가긴 하지만은 대략 요런 아파트들 사이에 있는 게 현재 분양 가격 수준이다 라고 판단을 하고 있고,
그럼 그렇게 비슷한 가격대의 아파트들이 많은데 이 아파트를 선택해야 되는 이유가 있나요?
여기서 이제 한 가지 더 추가할 수 있는 게 뭐냐면, 지금 최근에 가격 흐름들을 꾸준하게 보신 분들 아마 아시겠지만 대장 프리미엄이라는 게 분명하게 있습니다. 뭐냐면 좋은 곳부터 먼저 올라간다라는 측면이거든요. 뭐 수성구에서도 아주 상징성 있는 것들이 가격 상승을 아주 빠르게 또 이뤄냈었고, 비수성구 핵심 아파트들도 몇 개는 또 상승을 빠르게 해왔었습니다. 그러면 이제 남구 같은 경우에도 사실 부동산적 관점에서 아주 핵심지는 아니었는데 이 명덕역이라고 하는 이제 포인트가 아주 좋잖아요. 뭐 1호선과 3호선이 이어지는 곳이고 2호선 접근성도 뭐 걸어서 1km 정도밖에 안 되고, 이런 것들 토대를 봤을 때 대체할 수 있는 이 남구 대장 아파트가 당분간 나오기 힘들다. 저는 10년 이상 갈 거라고 봅니다. 비수성구 전체적인 관점에서도 이 아파트는 분명 상징성 있는 게 맞거든요. 그렇다면 당장 얼마냐도 중요하겠지만은 앞으로 이게 가치 상승을 잘할 수 있을까 측면에서 오히려 안정적인 물건이 되는 거죠. 왜냐하면 결과를 우리가 최근에 다 봐왔으니까요. 딱히 뭐 대체적으로 떠오르고 그렇진 않고요.
그럼 이 아파트는 어떤 평형을 노리면 좋을까요?
제가 안 그래도 이 단지 배치도랑 지금 조합원들이 어떤 걸 가져갔는지 좀 분석을 해봤습니다. 크게 나눴을 때 59 타입이랑 84 타입이 있잖아요. 가족 구성원이라든지 앞으로 미래 계획에 따라서 또 달라질 수 있고, 가장 중요한 게 내가 현재 얼마나 가지고 있느냐, 이게 이제 포인트이긴 하지만은 대부분은 84 타입을 좀 놀리려고 할 거잖아요. 그러면 뭐 요 명덕 이편한 아래쪽으로 남쪽으로 이어진 대로가 중앙대로이고, 그 다음에 저 북쪽으로 또 연결되어 있는 도로가 명덕로이거든요. 그렇게 봤을 때는 중앙대로 쪽으로 했었을 때 이제 트인 view, 앞산 view 이런 것들이 나올 수 있느냐가 제일 핵심일 것 같고요. 그러면 이제 지금은 남향이라든지 남서향 이런 매물들이 좀 선호될 수밖에 없다라고 보여지거든요. 지금 단지를 뽑은 거를 봤었을 때는 그런 남향 남서향을 좀 살렸기도 했지만은 또 남동향을 좀 배치하기도 했었습니다. 근데 남동향은 아마 신천view라든지 앞산 이런 걸 한꺼번에 좀 가져가려고 했던 상황인 것 같긴 하지만은, 최근에 이 바로 옆에 뭐 동원 비스타 개발 계획이라든지 이런 게 발표되어 가지고 갑자기 좀 view가 막힐 수 있는 상황이 되었거든요. 그래서 앞쪽이 아니면은 사실 좀 힘드니까 전반적으로 또 84 타입이 더 선호될 수밖에 없는 요소이긴 하다. 그래서 ABC 타입이 있는데 뭐 AC 타입 같은 경우는 판상형 포베이이고요. B 타입이 타워형입니다. 103, 104, 105 그리고 107 요런 곳에 남쪽이랑 사이드 쪽에 있는 요런 앞동이 제일 선호되지 않을까, 뭐 그렇게 판단하고 있고요. 지금 C 타입은 뭐 세대수 자체가 별로 없으니까 A 타입을 이제 가장 좀 선호할 만한 상황이다, 이렇게 정리를 해볼 수 있겠습니다.
그리고 25평 같은 경우에는 가격이 좀 더 합리적으로 나왔어요. 아까 84 타입도 충분히 괜찮은 가격이다 라고 말씀드렸는데 지금 59 타입은 조금 더 싼 느낌이 있거든요. 가격 효율성이 있다. 다만 왜 싸냐라고 했을 때는 또 그 이유도 있는데, 아무래도 아까 말씀드렸던 이제 앞동 배치가 안 되어 있고 뒷동으로 이제 있기 때문에 view 같은 것들이 대부분 안 나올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전망이라고 하는 게 사실 단지 조망 정도밖에 없지 않을까. 그리고 동향 쪽이라든지 요렇게 비춰지기 때문에 가격에 있어서 좀 더 효율성 좋구나 이런 생각이 들고요. 그러면 사실 59 타입 안에서는 선택지는 하나밖에 없다. 지금 110동에 남향이 그냥 가장 로얄동일 수밖에 없는 정말 딱 하나의 동이 되었거든요. 어떻게든 이 동 안에서 좀
그러면 요즘에 랑부플 교육생분들도 명덕 이편한에 대해서 관심을 좀 갖고 계신 건가요?
네. 많아요. 예, 오랜만에 연락 주시는 분들도 있고요. 또 뭐 지금 2주택자인데 3주택자로 되면 어떻게 하느냐, 분양 당첨 돼가지고 뭐 이렇게 질문하시는 분도 또 있으시고, 그만큼 많은 사람들이 이목을 끌고 있구나, 뭐 저 개인적으로 좀 체감을 하고 있는 상황입니다.
그럼 웬만하면 넣는 게 좋다는 말씀이신 건가요?
그쵸, 그쵸. 사실 이만한 상징성을 가지고 있는 아파트가 또 분양 나올 거라고 기대되는 게 지금은 별로 없거든요. 그렇다고 뭐 수성구는 가격 차이가 너무 많이 나고 있으니까 기껏해야 상인 센트럴 자이 정도인데 상센자는 또 일반 분양수가 별로 없어요. 그러면 당첨 확률이 좀 많이 떨어질 수밖에 없으니까 그냥 여기는 세대 뭐 일반 분양수도 많고 뭐 가격도 괜찮고 이 정도면, 그래서 그냥 무난하게 한번 시도해 볼 만한 괜찮은 단지가 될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상황이 되신 분들은 뭐 그냥 한번 던져봐도 괜찮겠다, 이렇게 결론 낼 수 있을 거고요.
네, 감사합니다. 오늘 말씀 잘 들었습니다.
네, 고생하셨습니다.
네.